한국 명시 탐방 서지월 시인의 대표적인 전통 서정시 진달래 산천. 진달래 산천 서지월. 진달래꽃 속에는 조그만 초가지 판채 들어있어. 툇마루 다듬이돌 다듬이 소리. 쿵쿵쿵쿵 가슴 두들겨 옵니다. 기름진 땅 착한 백성. 무슨 잘못 있어서 얼굴 붉히고 큰일 난 듯 큰일 난 듯 발병이나 버선발 딛고 아리랑 고개 넘어왔나요. 꽃이야 5,000년을 흘러 피었겠지만 한 떨기 꽃 속에 초가지 판채씩 이태백 달 밝은 밤 지어내어서 대낮이면 들려오는 다듬이 소리. 어머니 누나들 그런 날에 산천초목 얄리얄리 얄랑청 얄라리 얄라 쿵쿵쿵쿵 물방아 돌리며 달을 보고 흰 적삼에 한껏 붉은 진달래 꽃물 들였었죠. 일찍이 시의 정부 라칭해지며 단군 이래로 한국 최고의 시인으로 평가받고 있는 서정주 시인도 서지월 시인의 시적 재능을 높이 사서 아리랑 쓰리랑 섞갈려 도는 물레방아 물소리같이 차고 쓸쓸한 아침, 김칫국에 밥 말아먹고 강산에 돋은 해의 아침 그날에 오면 장구는 울리라. 이런 표현에 접할 때에도 무작정 반가운 호감만이 앞선다. 물론 여기에는 어렸을 때부터 나도 그런 밥을 먹어온 동일 경험에 대한 공감도 있겠지만 그보다도 하늘의 해까지를 갖다가 그 동일 경험자로 만들어 놓은 그의 그 데포르마숑의 독특한 재간에 찬성하는 것이다. 서지월 시인에게는 이런 시표현자의 근본적 능력들이 그의 시의 곳곳에서 잘 살아 나타나고 있어 호감이 간다. 서지월 시집 소월의 산새는 지금도 우는가 서문에서 언급하면서 격찬을 아끼지 않은 바 있다. 서울대 오세영 국문과 교수는 옛부터 북에는 영변의 약산이 있고 남에는 달성의 비슬산이 있다. 서지월 시인은 한국 서정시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해온 우리 시단의 보배이다 라고 언급하며 풍광이 수려하고 인심과 지기가 남달라 그 슬하에 수많은 인재를 배출했다는 것뿐만 아니라 특히 이른 봄의 진달래꽃이 아름답기로 유명해서 그렇습니다. 더욱이 이 행사의 중요한 내용으로 우리 협회의 중앙위원이신 서지월 시인의 시비를 세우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것은 또한 우리 협회의 영광이기도 합니다. 서지월 시인은 문단에 등단한 이후 20여 년 가까운 시작 생활을 통하여 한국 서정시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해온 우리 시단의 보배입니다. 그가 쓴 많은 명시들은 수많은 독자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는 또한 이곳 비슬산 자락에 태어나서 성장했고 또한 비슬산을 소재로 하여 많은 작품들을 써왔습니다. 이와 같은 시인의 시가 이제 시비로 건립되어 비슬산을 지키게 되었다니 매우 기뻐해야 할 일이 아닌가 합니다. 라평했다. 남도의 대표적인 서정시인으로 꼽히는 송수권 시인은 소월의 고향 약산 진달래꽃밭이 있어 그 유명한 진달래꽃을 낳았듯이 서지월 시인 고향인 비슬산 진달래꽃밭이 있어 비슬산 참꽃이 탄생된 것이라 봅니다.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우리다의 짝을 이루는 엔 적삼에 한껏 붉은 참꽃물 들었었지요의 절창이 나온 듯합니다. 서지월 시인이야말로 대구광역시 달성군이 낳은 이 시대의 가객이요.
민족혼이 낳은 시인입니다라고 평했다. 한국방송대 박태상 교수는 서정의 질그릇이 빚어내는 아름다움이라는 글에서 서지월 시인은 김소월, 서정주, 박목월로 이어지는 한국의 전통적인 에스프리의 맥을 이어오고 있는 주류의 서정시인이다. 즉 한국이 낳은 현존하는 민족서정시인이다. 한국에서는 서구적 모더니즘 시와 민중시라는 사회참여시가 시단을 강타해온 나머지 민족성과 고유정서에 대한 반성이 늘 제기되어 왔었는데 서지월 시인은 미당 서정주, 정지용, 박목월, 박재삼을 잇는 서정본류에 깊이 맥이 닿아 있는 한국 시인으로서 확고하게 자라매김되어 온 중견 시인이기도 하다. 게다가 만주 땅을 사랑하고 민족 고유정서를 만주 땅에서 찾고자 혼신의 힘을 기울여 왔으며 이제 한국 문단에서도 민족 정서를 가장 현실적으로 노래하는 독보적인 시인으로 알려져 있으며 정평이 나 있기도 하다고 피력했다. 중국 장백산 잡지사 총편 겸 길림신문사 사장이며 중국을 대표하는 조선족 남영전 시인은 서지월 시인을 두고 이번에 12에 옮긴 비슬산 참꽃은 참으로 멋진 시입니다. 붉은 참꽃, 흰 적삼, 밝은 달빛, 선명한 색채와 다듬이 소리, 물방아 소리, 흥겨운 노래소리가 달밤에는 삼배 짜고 옷 찢고 땀 흘리며 물방아 돌리고 낮에는 다듬이질하는 시골 여인들의 삶과 어울리어 한 폭의 생동한 그림으로 독자들에게 감동을 줍니다라고 평가했다. 덧붙여 한국 시단에서 우리 결의의 서정을 가장 훌륭하고 가장 온전하게 자기 시에 담아내는 민족시인으로 높이 평가받는 중견시인이면서 또한 중국 조선족 시단에도 그 이름이 널리 알려져서 중국 조선족 문단에서도 많이 친숙한 시인이다. 시집 백도라지의 노래 료뇽민족 출판사 간행가 장백산문학상 세계문학상을 수상하게 되어 한국문인으로서는 최초로 수상시집을 중국에서 조선어 시집까지 내게 된 영광까지 안게 되었기 때문이다. 시에 대한 이와 같은 초지일관의 올곧은 문학정신은 서지월 시인의 시 세계를 더욱 폭 넓게 펼쳐주었는 바 한국의 자연과 역사와 현실이 모두 함께 어울려져 그의 가슴속에서 삭히고 익혀져 유려한 운율과 함께 향기로운 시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다고 평가했다. 길림신문 2007년 11월 3일자에서도 한국 서정시의 굳건한 초석으로 자리한 서지월 시인이라 대서특필에 소개하며 민족의 숨결이나 가락을 가지고 노래하는 시인으로 외롭고 가끈하게 그 길을 걸어왔기에 민족정서나 고유정서가 짙은 시세계를 펼칠 수 있게 되었다고 밝혔다. 길림신문에서는 문학평론가 박태상 교수가 서정의 질그릇이 빚어내는 아름다움이라 제목하여 언급한 그대로 서지월 시인은 전형적인 한국 시인으로서 김소월, 서정주, 박목월로 이어지는 한국의 전통적인 에스프리의 맥을 이어오고 있는 주류 서정시인으로 한국 서정시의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해온 시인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피력하고 있다. 앞서 중앙일보 2001년 4월 5일자 시가 있는 아침에서 서울대 국문과 교수인 오세영 시인이 이미 서지월 시인의 시 진달래 산천을 소개한 바 있는데, 봄에 피는 우리 산천의 꽃들은 많다.
그러나 감동을 주기에 진달래꽃, 즉 참꽃만한 것도 없는 것 같다. 어쩐지 우리 민족의 한과 넋이 망울져 피는 꽃 같기 때문이다. 우리 국토 어디에서든 온 산야에 무리지어 청순하게 피어나는 그 꽃 색깔이 잔인한 겨울의 추위를 이겨내고 이른 봄에 피는 그 강인한 생명력이 유달리 시련의 역사를 살아온 우리 민초의 모습을 연상시켜서 그럴지도 모른다. 서지월 시인의 시에서 유달리 잘 나타나 있다고 언급했다. 미국 뉴욕 소재 보스톤 코리아 신문 2007.58일자 시가 있는 세상에서는 초가지 판채를 비롯 우리 고유의 다듬이 소리와 물방아 소리, 바로 우리 선조의 얼과 숨결을 느낄 수 있다. 또한 우리 민속적 전통과 아름다운 고유 정서 및 풍류가 듬뿍 담겨 있다. 아리랑 고개를 넘어온 우리 민족사적 삶의 애환과 서정적 정황들이 이 시 속에는 용해되어 있으며 5,000년 역사를 면면히 이어온 우리 민족혼의 궤적을 고스란히 담고서 출렁이고 있다. 대대손손 우리 고유의 삶과 맥박이 정겹고도 따스하게 우리 가슴을 위무해준다. 우리 한민족의 정서와 한국의 전통적 리듬으로 고귀한 한국적 서정이 그 눈부신 빛을 발한다고 소개한 바 있다.